여기는 이제 다육식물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릴 건데요. 지금 옥상에 다육식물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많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카네이션도 있고, 그죠? 지금 봄이라 이제 꽃이 막 피었거든요. 홍기린, 이것도 다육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선인장처럼 가시도 있거든요, 여기. 근데 꽃이 활짝 폈으니까 같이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산홍도 꽃이 펴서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산매화라고 하더라고요. 산매화. 예쁘게 펴서 이렇게 하나 옆에서 같이 찍었고요. 예, 옥상에 이제 여기 다육식물이 이렇게 있는데, 얘도 이제 선인장처럼 건조 지역 또는 이제 사막지대 이런 데서 많이 잘 크거든요. 근데 뭐 다양한 게 있어요. 그죠? 모양이 다양한 게 이렇게. 봄, 가을에는 한 2주에 한 번씩 물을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정확한 건 이제 잎이 약간 이제 쭈글쭈글해지면 물을 줄 시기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제 돼 있죠. 홍미인도 있는데 요거 이제 미인처럼 예쁘긴 하네요. 그죠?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고, 홍미인 이런 것도 있고, 여기는 후레쉬라고 적혀 있네요. 후레쉬. 이것도 볼록볼록 하죠? 지금 물을 잘 줬다는 얘기죠. 그죠? 겨울에는 뭐 거의 한 달에 한 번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흙이 굉장히 말랐을 때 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을 자주 주는 건 아니고 다육식물이니까. 선인장도 다육식물 속에 들어가거든요. 다육식물이 더 큰 거죠, 범위가. 이렇게 해서, 그죠? 쭉 이렇게 있죠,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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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양한 게 이렇게 있는데, 다육식물 잘 키우는 방법은 봄, 가을에는 2주에 한 번, 더 정확히는 잎이 약간 쭈글쭈글 해주려고 할 때, 그러니까 말랐을 때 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흙이 말랐을 때, 젖었을 때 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줄 때는 흠뻑 주지만 한 2주에 한 번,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여름에는 그 중간점 되겠죠. 여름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은 줘야죠. 왜냐면 빨리 증발하잖아요. 그죠? 그 대신 자주 줄 필요는 없죠. 그래도.
그래서 잎이 싱싱하게 잘 크고 있는데, 영하가 아니면 밖에 이렇게 햇빛을, 얘는 햇빛을 좋아하거든요. 옥상에다가 햇빛 잘 드는 곳에서 보면 더 싱싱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죠? 다양한 다육식물 있죠? 볼록볼록 나온 것도 여기 홍기린도 있고, 홍기린, 기린처럼 목이 길다고 해서 홍기린이 나오고, 꽃이 활짝 폈죠? 이건 삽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잘라서 심는 거죠. 삽목. 이건 카네이션도 옆에 이렇게 꽃이 피어서 옆에 났고요. 다육 키우는 방법 잘 키우면 좋겠죠. 그죠? 물을 줄 때 물을 잘 줘야 할 것 같아요. 2주에 한 번, 봄, 가을엔 2주에 한 번, 더 정확히는 쭈글쭈글해졌을 때 2주에 한 번 보고서 약간 쭈글쭈글해졌을 때 주면 되지 않나 생각해요. 그래서 힐링하라고 다육식물에 대해서 이렇게 했고요. 다육식물 이런 것도 좀 특이하잖아요. 그죠? 약간 특이하죠? 그 중에서 이제 시청자분이 예쁘다는 거, 이런 거 위주로 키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쁘다는 거 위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